사랑해요. <laughs> 이랄까. 유튜브. <laughs> 유튜브 사랑해요.
아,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또.
응.
이렇게 올리지 않을지도 모를 방송인데. 뭐야, 훈이 오빠 됐지. 간판에 얼굴이 있다는 얘기는 우리를 자신 있게 한다는 얘기죠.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응, 아무도 안 와요?
현재는 아무도 없지.
아이고, 형 시간이 몇 시인데?
여기 차 온다.
근데 누군가 들어왔어. 약초 마녀님 안녕하세요.
차와, 차와.
안녕하십니까, 약초 마녀님. 지금 국제시장 가고 있습니다. 국제시장.
아니, 카메라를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얼굴을 비추면서.
어.
<laughs> 진짜 웃긴다.
국제시장 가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민망한 거지.
하이님 안녕.
민망해서 하는 거지. 어색하고.
실시간 방송은 나 처음이니까.
불 처음에 잡아놨는데.
<laughs> 술만 취하면 아니. <laughs>
뭐 언제도 뭐 술 마시거나 이런데 뭐.
부산 왔습니다. 어제 왔어요. 어제 와서 <clears throat> 일단 먹고 지금 국제시장 뭐 좀 사고.
그 지하상 뭐고 그걸 깡통이잖아. 진짜로. 아, 거기 이게 저렴하네.
근데 이 실시간이 처음이라 좀 어색하긴 하죠, 제가.
난 내가 궁금한 게 틀면은 지훈이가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내가 그게 궁금하고. 자기 뭐 들어오면 왜 들어가지?
근데 일요일이고 지금 몇 시지?
깜빡
9시인가? 그래서 너무 한산해. 아무것도 없어요. 문 연 데도 없고. 밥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고프로 촬영.
뭐 밥집도 문 연 데가 별로 없고 그냥 오뎅 한 두 개씩 먹었어요.
제 앞에서는 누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네요. 여기 깡통시장 입구입니다. 깡통 파는데 아니에요.
<laughs> 깡통시장이라고 깡통 팔면 안 되지. 아, 그렇죠. 작년에 제가 여기 한 2월 달인가 3월 달에 한번 오고
시장 부산에
1년 만에 다시 오는 건데.
거기도
파라나 파리님 안녕하세요.
옷을 장폭을
1년 만에 다시 오는 것 같은데, 제가 영상에도 보면 그 부산 여행한 거 영상도 있어요. 아, 근데 바람이 좀 세네. 제 짐벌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서 조금 화면이 흔들려도 이해 좀 해주십시오.
산책하기 전에 여기 안 오네.
응.
부평 만두. 형 비빔당면 있네.
아, 비빔당면?
맛있다는데, 나 지금 배가 불러갖고 안 들어갈 것 같네.
좀 구경하고 먹자.
예. 좀 걷다가.
응. 여기저기 발길 닿는 곳, 그냥 뭐 여기저기 다 돌아다닐 거예요. 다 돌아다니고 일단 여기서 뭐 구경하고 뭐 좀 먹고, 그리고 또 술 먹으러 가고. <laughs> 여기까지 부산까지 왔는데 술 한 잔씩은 해야지.
김밥, 짜장,
같이 온 우리 이런 일행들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
밀면. 밀면 한번 먹어야 되네.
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라서.
동준이 비빔당면 뭐 서울대?
<laughs>
저기
신아, 너 <laughs> 인사한다. <laughs> 여기 안녕하세요 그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laughs>
형 왜 인사 안 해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희한한 사람이네.
<laughs>
아니, 자기는 안 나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침에 사람들 모아놓고. 예?
우와, 몇 명 들어왔네?
아, 근데 다 아직 문은 많이 안 열었네.
그러니까.
그 렌즈 좀 닦으세요. 이게 뭐야 이게 사람들이 이게.
어?
예?
아, 렌즈.
본인 안경 렌즈만 잘 닦지 그냥.
<laughs> 지금 다 문 닫아 있어. 아직 뭐 연대가 없어. 낮에 왔어야 됐나?
뭐, 사달 돌아다니면 뭐, 문 열겠죠. 고양이 있다, 위에.
아, 기념품 뭘 사올라나요?
야옹.
글쎄요, 뭘 사다 드릴까요?
우리 와이프 <laughs> 기념품 뭐 사올려나 뭐. 고쟁이 바지? 아, 맞다.
뭐요?
여기 기념품 진짜 좋은 거 있지.
네, 많아요.
때비누.
네. 그리고 여기는 담배가 엄청나게 싸게 팔아요. 한 보루에 45,000원짜리 4만 원에 팔고 그래요.
아, 그래?
네. 물론 불법입니다.
야, 이래 보니까 빌딩 되게 높네. 길 건너까지 쭉 가야 돼.
예, 그쵸. 목소리가 좀 신나 보이죠? 어제 일찍 잤어요. 11시에. 일찍 자서 6시에 일어났습니다.
저 앞에 꽃분이네 있다. 꽃분이네.
아, 꽃분이네. 그 국제시장 영화에 나오는 꽃분이네.
네, 영화에 나왔던 꽃분이네.
오. 아, 그러네. 꽃분이네. 근데 저기 촬영 안 된다. 저번에 갔을 때 촬영하지 말라.
촬영하면 안 되죠. 네, 그냥 간판만 찍고 나가는 거지.
촬영하지 말라 했다, 저기. 응.
근데 왜 그러지? 아, 그냥 찍고 나가지 말라는 뜻으로.
응. 꽃분이네.
되게 혼자 찍어.
그 국제시장에 나왔던 그 꽃분이네. 예, 저 황정민 보이시죠? 문 닫아있네. 문 닫아있어도 뭐 상관은 없겠다.
근데 이거 예전에 찍어갖고 안 올린 것 같은데. 아, 이거 찍지 말랬나? 아, 이거 찍 상관없잖아.
문 닫았으니까.
포토. 사진은 좌우 포토 보면서 찍으면 돼요.
와.
아, 이 라인은 저거 뭐야? 생활 도구랑 이불.
오늘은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내일은 일을 하러 갑니다. 부산에서. 부산에서도 일을 해요. 부산에서도.
뭐 노가다 뜁니까? 전국적으로 노가다 뛰어요?
예. 아, 전국적으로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가야죠. 이분은 일하러 가셨고.
옷을 하나 이거 니뭐 살려고 하는
보고 있잖아. 이거 잘 나가는 거야.
거야? 대충 <clears throat> 잡아놓고.
그냥
이거 사고 위에 그 실크랑 사고.
아, 근데 문 연 데가 없어서 지금 뭐 살려고 하네.
일단 형 이거 끝나면 돌아다녀야겠다. 안 되겠다.
그냥 돌아다녀도 된다. 그냥 이런.
그럼 우리 저 멀리 가야겠다. 어디? 뒤로 따라.
아니 어디 갈 줄 알고.
앞에 가, 내가 따라갈게.
아니야, 반대로.
난 여기 길을 모르니까.
형 가는 대로 가.
<laughs>
그래, 이거 가보자.
그래, 가자.
오, 계속 왔다 갔다.
문 연 데가 없어.
있는 데가 없다. 아직.
와, 그래볼까 내가 우리 집에서 형, 내 어렸을 때 장사를 했는데, 요거 딱 생각하네. 아크사리 시장에서. 니 알아? 내 우리 집에서 옛날에 그 시장에서 장사했는 거. 연기 니 모를 거잖아. 그런 순간이 바뀌었네.
그러니까.
그런 추억이 있었네, 내가.
아, 그래요? 여기 태종대 가면 해산물 판대. 여기 바다 보면서 소주 한 잔 먹으면 좋다고 그러네.
아, 근데 술이 아직 안 깼는데. <laughs> 그죠?
이따가 이거 다 저기 하고 저녁 때 여기 가면 되겠네.
그런 데 가도 괜찮지.
이거 여섯 날.
그래, 가자고.
<clears throat> 내일은 자갈치 가서 거기 가면 이제 꼼장어 파는 데가 있어요. 시장 안에. 진짜 맛있더라고. 작년에 와서 먹었었는데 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또 다른 유튜버, 부산에서도 유튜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만나서 또 한잔 할 것 같아요. 예, 자갈치 꼼장어 진짜 맛있죠. 살이 톡톡 터집니다. 살이 톡톡 터져. 거의 나중에 또 밥을 볶아 먹으면 완전 꿀맛이죠. 아, 좀 이렇게 너무 일찍 왔어요, 여기. 그래서 좀 문이 좀 많이 열어 있으면 이렇게 보기도 편한데 지금 너무 일찍이고 또 <clears throat> 그래서 문 열어놓은 데가 별로 없네요. 차 타고, 비행기 말고 차 타고 왔는데 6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작년에는 비행기 타고 왔는데 요번에는 차를 가져왔어요. 작업을 할 게 있어서, 작업할 게 좀 있어갖고 작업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일행들은, 저도 여기 지리를 잘 몰라요. 원래 집이 인천인데 <clears throat> 여기 지리는 같이 온 일행들이 잘 알죠. 저 친구들 잃어버리면 저는 국제 미아가 돼버리죠.
아, 여기도 다 문이, 낮에는 다 문을 열 텐데, 그죠? 예, 430km, 435km인가? 근데 거꾸로 갈 때도 또 차를 타고 435km를 가야 된다는 거죠. 와, 어디 갔지? 이 친구들? 국제 미아가 될 것 같은 그런. 와, 지금 부산 미아. 예. 와, 지금 14분 50초. 아, 실시간 방송, 이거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뭐라고 할 게 없네. 와. 이거 방송하시는 분들 보면 대단한 거야. 그래서. 진짜 어디 갔어, 얘네들? 큰일 났네. 없어졌다. 어디 갔지? 나 놔두고 다 없어졌어. 큰일 났어. 아, 잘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없어졌어, 얘네. 어디 갔어? 와, 큰일 났네. 친구들이 다 없어졌어. 나 혼자 지금 이러고 찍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럴 줄 알고 내가 전화기를 하나 더 가져왔지. 일로 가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갔어? 아, 그래? 아까 있던 그곳이니? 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어, 알겠어. 찾았습니다. 아, 리키루루님 안녕하세요. 네, 국제시장 왔어요. 예, 조용해요. 또 너무 일찍이잖아요. 너무 일찍인 것도 있고. 하기사 오늘 일요일인데. 아, 그러니까 내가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얘네들이 나를 잊어버린 것 같더라고요.
마비된 여자가
옷 고르고 있다는데 여기서?
해죽이라는데 그것도 그 아 틀리고 어 틀리고 말이.
그러니까 그 여자가 그 자기 부모가 하나 있는데 그 뭐야 최근 게시판에 올려갖고 뭐.
없는데 뭐. 아이가? 어디지? 에이, 가다 보면 어디선가 만나겠지 뭐. 에휴. 부산 왔으니까 밀면도 한번 먹어봐야겠죠? 아, 저기서 옷 고르고 있구나. 찾았습니다. 저기서 옷 고르고 있어. 밀면도 먹어볼 거고, 또 돼지국밥도 먹을 거고. 그쵸? 꼼장어도 먹을 거고. 또 부산 하면 또 맛있는 게 뭐가 있죠?
추천해주면 한번 먹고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선? 그쵸? 대선? 제일 맛있죠, 대선이? 아, 우리 유유 친구가 많은 정보와 지식을 주시네. 아, 가게들이 문을 닫아서 지금 뭐 그렇게 마땅히 보일 데가 없어요. 아, 친구들을 찾아서 맛있는 아침을 먹어야겠죠, 이제. 그러면 이따가 나중에 다시 한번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 근처? 개미집? 개미집. 알겠습니다. 낙지볶음. 내 또 낙지볶음 되게 좋아하거든. 낙지볶음 그냥 밥 비벼서 그냥 쓱쓱 먹으면 거의 김가루 딱 올려 먹으면 또 기가 막힌데. 예. 아침 먹고 이따 다른 곳 가게 되면 다른 곳 가서 영상을 또 다시 찍고 방송도 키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